안녕하세요. 김태욱입니다. 댓글 중에 어떤 시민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차피 많은 국민들은 알고 계시는 분이 많습니다. 저의 동영상을 많이 보셨다는 말씀 같아요. 더 많은 국민이 알 수 있게끔 활동해 주세요. 저 범죄자들이 반드시 응징당할 날 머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힘내세요. 이렇게 격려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이런 문제는요, 저희 같은 평범한 시민이 공개적으로 말하기에는 좀 무거운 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현실을 보면요, 이런 문제를 다뤄야 될 분들이 경찰을 이렇게 자기 편에 두려고 이렇게 좋지 않은 그런 부분들을 지적하지 않으려고 비율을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시고 아시는데 왜 정치권에서는 이 문제를 다루지 않을까요? 왜 언론에서 이 문제를 다루지 않을까요? 건드려봐야 건드린 사람한테 이득이 없기 때문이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공공성 이런 것들을 스스로 부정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그런 시대에, 어두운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댓글에도 보면 양쪽 진영의 분들이 다투실 때가 있어요. 댓글에 보면 이것은 지난 정권의 검수완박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또 경찰관 문제는 지금 윤석열 정권의 그 임기 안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 책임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세요. 서로 상대방한테 문제가 있다는 거죠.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어찌됐든 이 문제가 지금 있으면 이 문제를 보고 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상대방 욕하는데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그건 문제 해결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정부를 비난하는 그분들도 정치 권력이 있죠. 그러면 국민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문제를 다뤄야지. 국민들이 그거 보고 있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내 편으로 여러 각계각층의 지지 기반을 둬야지 정권을 탈환할 수 있겠지만 우리 국민들이 똑똑합니다. 교통정리를 하고 길 정리를 할 때 한쪽을 못 가게 해야지 한쪽 길을 트면서 이렇게 한쪽을 통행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이 어느 정도 통행이 되면 이쪽을 못 가게 하고 또 다른 쪽을 통행하게 해야죠. 그럴 때 양쪽에서 욕을 먹더라도 그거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그거 하라고 국민들이 권력을 위임해 드린 겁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지난 5년 동안 이렇게 집권기간 동안에 그것 잘했으면 정권 뺏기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당장은 부작용이 있는 것 같지만 국민들이요, 똑똑합니다. 볼 줄 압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공이익에 국민들 편에서 국민들이 어떤 일로 고통을 받는지를 보고 그 문제를 다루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정말 나중에 살아남는 거예요. 정치권에서 말장난하는 게 아니라 자꾸 보여주기식으로 사진 찍고 여기저기 당기고 그런 게 아니라, 물론 이제 어떤 활동을 할 때 어디도 가야지요. 하지만 이런 문제는 경찰관 이런 고질적인 이런 문제는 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이 문제를 보고 말하는 사람한테 다 떠넘기시겠습니까? 제가 한 사람 한 사람 고소고발하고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러면 댓글에 보면 변호사 선임해서 여러 개 고소해가지고 승소하시길 바랍니다. 다 그쪽 분들 말씀이에요. 그렇게 못한다는 걸 알겠죠? 우리나라는 돈이 없으면 범죄 신고도 못하는 것입니까? 제가 통영경찰서에서 그럼 위변조된 증거를 사용해서 보험 사기를 치는 이런 모습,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서 행사하는 이런 부분들, 또 명백한 그런 범죄, 운전자 바꿔치기라든지 보험 사기라든지 일반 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범인 도피를 시키면서 얼마나 해 잡수셨는지 모르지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이런 문제는요, 112 신고를 해도 와서 이렇게 보고 그냥 가요. 그리고 경찰 안에서 경찰관 문제는 청문실에 말해야 된대요. 112에서 그렇게 알려줍니다. 출동 경찰들이. 여기 청문실에 가려고 그러면 또 통영경찰서에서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또 제가 가갖고 청문실에 가서 얘기를 하면요, 청문관들을 괴롭히는 사람이래요. 제가 공무집행 방해를 한대요. 범죄 신고가 공무집행 방해예요. 그렇게 뒤집어 씌우는 거죠. 내가 왜 잘 모르는 분들을 괴롭히겠습니까? 저도 저의 귀한 일상이 있고 시간이 귀한 건데, 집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샌다고 그랬어요. 저는 60평생 살면서 고소고발한다든지 민사소송한다든지 이렇게 싸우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댓글을 보니까 통영경찰서는 많습니다. 나쁜 짓 한 게. 어디 이게 통영경찰서 뿐이겠어요? 경상남도 심한 것 같아요. 대구 지역도.
또 그것뿐이겠습니까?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피해 사례들이 댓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댓글을 누가 해킹으로 들어와갖고 다 지워놓습니다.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 댓글을 답변을 단다든지 댓글을 올리면요, 제 글을 다 삭제해버려요. 뭐가 무서운지. 그 댓글을 남의 계정에 들어와갖고 그렇게 함부로 국민들과의 소통을 막고 방해해서 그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짐작하지만 치졸합니다. 그 좋은 기술을. 그 개인은 아닌 것 같은데. 할 말이 있으면 그 해킹을 해서 남의 계정에 들어와서 그런 걸 지우면서 이렇게 배영 놀지 말고 본인들 계정에서 하고 싶은 말을 당당히 말씀하세요. 또 내 계정에 더러운 말을 쓴다든지 사실관계가 다른 거짓말을 쓴다든지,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 혼돈에 빠지게 하는 건 제가 이렇게 웬만하면 안 지우지만 정리를 제가 가끔 가다가 합니다. 여기는 제 계정이잖아요. 국민들과 소통하는. 대부분의 국민들이 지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똑똑해요. 누가 싸우기 좋아하는 사람도 아닌데 싸울 데가 없어서 경찰서 앞에 가갖고 경찰관들한테 시비 걸겠습니까? 안 그래요? 통영경찰서, 경남경찰서 분들, 거제경찰서, 대구성서경찰서 분들. 오늘 제가 경찰청에서 있었던 그런 서울에 있는 서대문에 있는 대한민국 경찰청 민원실에서 있었던 그런 장면을 하나 쇼트에 올렸습니다. 제가 112도 신고해 봤어요. 경찰관 그 범죄에 대해서 와서 조사 안 해주고 청문실로 떠넘기고 그냥 갑니다. 청문실에 가면 어쩔 때는 못 들어가게 하고 또 들어가는 날도 있었는데 들어가면 이렇게 말하다가 보면 나를 괴롭히는 거다 그래서 공무집행 방해로 형사들을 불러와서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또 위협을 해요.
또 다른 경찰서에 가봤어요. 그래서 다른 경찰서에 청문실에 가보니까 나가려는 거죠. 나가. 그냥 대놓고 나가세요! 나가세요! 이럽니다. 그래서 통영지청 같은데 신고도 하고 진정서도 내고 그래봤지만 그 검찰청에서 해주지 않습니다. 다 통영 경찰서로 보내요. 거제경찰서는. 그 사람들이 나쁜 짓 한 건데. 자기들의 그런 문제를 조사하겠습니까? 콧방귀도 안 끼는 것 같아요. 그거 조사 안 하고 가만히 뒀다가 그걸로 무고로 거는 거죠. 그거 참 우리나라가 이런 식으로 나가면 머지않아 필리핀이나 베네수엘라 되지 않겠습니까? 공무원이 이렇게 부패하고 썩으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경찰이 큰 수사 권력을 누리고 있습니다. 권력에는 항상 어두운 부분이 있죠? 네. 누가 뒷돈을 댈까요? 피해자가 있고 범인이 있다고 쳐봐요. 그래, 경찰 만났어요. 누가 뒷돈을 댈까요? 피해자가 경찰관님, 이거 이럴까요? 저는 범인들이 그런 짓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변호사비로, 변호사 구할 돈으로. 아니, 그거보다 좀 더 많아도 깨끗이 좀 해달라고. 그러면 범죄자들은 그 지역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가끔 하다가 문제가 되면 그렇게 해결하면 되고, 또 경찰서까지는 갈 일이 없을 때에는 성공하고 범죄가. 그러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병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범죄율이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전세 사기범을 잡으려고 마음만 먹으면 왜 못 잡겠습니까? 왜 못 잡겠습니까? 왜 전세 사기범이나 마약범은 차고 넘치는데 그들한테 수사 역량을 쓰지 않고 왜 우리같이 60평생을 민사, 형사 사건에 연루되지 않고 범죄 기록도 하나도 없고 자랑스럽게 살아왔어요. 자랑스럽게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따질 수 있습니다. 저희는요, 중국에서 코로나가 시작될 때 그때 맨 처음에 참 무서웠잖아요. 마스크를 좀 구해야 되는데 마스크 한 장 가격이 그 이민폐로 막 80원, 100원 주고도 못 샀어요. 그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 뭐 만 몇천 원 그렇게 됐었죠. 그럴 때 우리가 또 이렇게 그 일이 터져서 마스크가 품귀 현상이 되기 전에 좀 많은 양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구입해가지고 보람 있게 그 주변에 있는 경찰분들, 수고하시는 분들한테도 나눠드리고 청소하시는 분들한테도 나눠드리고 참 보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경찰들, 공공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 뭐 적대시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정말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분들이 공공의 적이고 사회악이라고 생각해요. 그 분들이 점점 많아지면 그 공권력이 썩겠죠. 썩고 공권력의 역할을 못하겠죠. 그리고 시민들이 각자 도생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세금을 안 내는 것도 아니고 세금을 내고 어렵게 각자 도생을 해야 되고 범죄 피해를 당해도 어디 가갖고 말할 데도 없고 그렇게 병들다 보면 나라가 망하는 거죠. 시민 여러분, 우리 이런 거 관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국민 여러분 모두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관용하지 마십시오. 저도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112 신고해도 안 되고 경찰관 범죄는 검찰청에 고소고발해도 결국은 그 경찰서로 범죄지니까 가고 청문실에 가도 받아주지 않고 나가라 그러고 경찰관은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못 건드립니다. 언론도 건드리지 않아요. 정치권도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지금 참 한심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현실을 받아들이기보다 우리가 항의하고 이것을 따져주는 정치 세력이 있으면 그런 곳에다가 그분들에게 힘을 실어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오늘 밤에 평안한 밤 되시고요. 그래도 힘내시고요. 댓글 지우더라도 달아주십시오. 제가 이 해킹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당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소통하는 데 들어와갖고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이 북한의 보위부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비애감과 슬픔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포기하지 말고 잘 어두운 이 시기를 잘 지나가면서 또 이런 불합리하고 잘못된 국민에 대한 대접을 우리 받지 말고 반드시 그 죄를 진 사람들을 우리가 항의하고 공론장에서 우리가 국민이기 때문에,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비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녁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